지금 현재 이제 그 이차 전지 관련된 이제 증시 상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어, 칠월 이십육일 날 이제 불법 공매도가 대대적으로 있었던 거고요.
음. 아.
예, 그 관련해 갖고 이제 뭐, 어, 초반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막 들고 일어나서 이제 관련 금융당국에서 조사할 것처럼 액션을 취하다가 그 이후에 잠잠해지니까 이제 다 덮고 <laughs> 넘어가요.
아.
그 칠월 달에 이제 이차전지 주식들, 특히 에코프로 형제들, 포스코 형제들이 이제 랠리를 펼치면서, 어, 그, 저기, 여의도에 이제 롱숏하는, 어, 그런 공매도를 위주로 하는 이제 사모펀드 기관들이, 어, 거의 한계 상태까지 몰렸습니다.
음.
실제로 이제 칠월 한 달 동안에, 어, 타임폴리오의 이제 주요 펀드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뭐 블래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갔었으니까요.
음.
근데 공매도가, 공, 그러니까 롱숏하는 펀드가 일 년에 목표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대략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인데, 그걸 한 달에 십 퍼센트가 <laughs> 마이너스가 나면 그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어, 괴멸적인 타격을 받았고, 실제로 제가 얘기 듣기로 이제, 어, 그 여의도에 이제 공, 그 롱숏하는 그 사모펀드의 펀드 매니저들 이제 수십 명이 나 때문에 옷을 벗었다 하는 <laughs> 얘기를 제가 들었고요.
아. <laughs> 그때 이제 때마침 그 검은 넥타이 메고 오셔가지고.
예.
네. <laughs> 네.
<laughs> 그래갖고 이제, 어, 회사가 휘청휘청하니까 이제 에스오에스를 이제 긴급하게 쳐서 이제 기자들이 도와주고 있고, 다시 그 이제 아침에 하는 그 모 대형 프로 음. 거기서도 이제 다시 지원 사격하고 있고, 이럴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또 이제 <laughs> 리포트에 텔레그램에 또 막 쓰고 있고, 그거를 이제 또 기자들, 어, 주로 이제 한경미디어 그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합뉴스, 어, 요런 쪽이 제일 좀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어, 그런 기사들 쓰고 있고요.
음.
이제 전기차, 어, 엔진이 꺼졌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같이 영향을 사실 미치고 있는 거고요.
음.
근데 뭐, 음, 그게 이제 직접적인 영향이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은 이제 살짝 좀 겁주기 위한 페이크성, 뭐 좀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 실제로 빠지는 거는 뭐 다른 이유는 없고, 공매도 잔량이 지금 다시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laughs> 에코프로가 그때 이제 백오십만 원 칠월 이십육일 날 이제 고점 찍을 때, 그때 이제 숏스퀴즈가, 어, 발생을 해서 대략 한 사천억에서 오천억 정도까지 이제 공매도 잔량이 이제 금액이 줄었다가, 어, 최근에 다시 급증을 하면서 지금 이제 일조 팔천억까지 갔다는 거거든요.
어. 음. 어.
예, 뭐 에코프로만 제가 확인했는데 뭐 비엠이나 포스코홀딩스나 뭐 이제 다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해서 공매도 공격에서 이제 인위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거니까 어, 똑같은 상황이 어, 사월 달에도 있었어요. 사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팀을 짜서 아, 그 금융당국이 또 이제 나서서 어, 이차전지 이제 저 이 과열 뭐 이런 거에 대해 갖고 이제 집중 조사를 하겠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금융당국이 봐주겠다. 너네들 마음대로 불법을 저질러라. 이렇게 이제 어, 신호를 보냈고, 그 후에 이제 어, 사월부터 오월, 유월 달까지 떨어지다가 유월 말부터 상승하기 <laughs> 시작해서 그동안 억눌려 있던 것들이 칠월 달에 이제 불을 뿜으면서 어, 발생했던 이제 에코프로 비엠은 육십만 원까지 가고 에코프로는 백오십만 원까지 가고 어, 포스코홀딩스는 아마 칠십만 원까지 갔었나?
음.
그런 형태로 이제 불을 뿜었던 이제 그런 어, 과거를 기억하실 거고요. 똑같은 상황이 지금 다시 재, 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금융당국에서 이제 어, 그 테마주를 이제 집중 단속하겠다 하면서 그 테마주에 이제 초전도체, 그 다음에 그 맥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차전지를 같이 넣었어요.
아.
같이 얘기했거든요. <laughs>
어, 약간 같은 약간 부류로 인식되게끔.
예, 예, 예.
어.
인식되게끔 하고 기자들도 그런 식으로 많이 쓰고 그러면서 이제 사월 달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이제 그 과열 현상을 일으키는 원흉이 박순혁 작가다.
음.
그런 이제 적용 기사들 <laughs> 쓰고 똑같이 지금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사실은 어 지금 현재 보면은 그런 어 초전도체나 맥신 같은 그런 이제 어 뭐랄까 테마주, 그 다음에 이제 좀 과열된 그런 어 거품성 있는 주식들은 어 에이치비엠 관련주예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그런 맥락이고, 이차전지는 이제 실적 성장을 바탕으로 어 꾸준히 우상향하는 이제 성장 업종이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그 틀에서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 계속 되풀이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어 인위적으로 어 억지로 이제 주가를 이제 뭐 몇 달 정도는 이제 붙잡아 둘 수 있고 억누를 수도 있지만 결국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게 실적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피터 린치님께서 말씀하신 올해도 실적이 증가하고 내년도 실적이 증가하고 내후년에도 실적이 증가하는 회사의 주가 상승은 막을 방법이 없다 하는 이제 그 격언을, 그 말씀을 이제 잘 기억하시고, 어, 그래서 어, 공매도가 많이 쌓인다 싶으면, 많이 쌓여있다 싶으면, 이거는 이제 그만큼 적금이, 나를 위한 적금이 이제 들어져 있는 형태가 되니까, 그럴 때는 이제, 어, 좀 더 사시고, 어, 반면에 이제 저번에 칠월 말같이 이제 그 공매도 잔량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숏 스퀴즈가 나타날 때는 일부 좀 파시고, 그런 형태로 이제 접근하시면.
음. 아. 음.
최근에 흐름을 보면은 뭐 전반적으로 주춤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코 그룹주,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뭐 퓨처엠, 그리고 뭐 약간 이전 상장한다는 포스코 디엑스라든지 이런 전반적으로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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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posco홀딩스. 야, 요것도 요것도 제가 또 스토리가 많습니다. <laughs> 요것도 제가 작년 여름, 그죠? 이십이 년도 여름에, 참 여름, 아니야, 봄부터 얘기했구나. 포스코 그때 당시 금리 인상 막 이렇게 얘기 나올 때 경기 민감주 넣으십시오 하면서 철강주도 괜찮고 이차전지도 많이 하고 일본이 우리나라에 이제 반도체 제한 품목 걸 때 희귀가스 같은 것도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posco홀딩스 매수하십시오 라고 했다가 야, 채팅창 와우, 너나 사라.
어.
<laughs> 너나 사라.
<laughs> 어, 그럼 매수, 매수 시그널인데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포스코. 그쵸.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제가 욕을 많이 먹으면 이제 매수한다는 그런 이제 시청자분들 되게 많은데 그때 그랬었어요.
<laughs>
근데 그때 당시랑 지금이랑은 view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이게 포스코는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차전지를 빵 떴잖아요. 그 빵 뜬 상태에서 이차전지는 당연히 안 죽죠. 가죠. 뭐 지금 조정 나오는 거? 사야죠. 저는 그런 기회라 보고 있고 이차전지는 일단 패스. 얘는 너무 확실하니까 패스. 그 포스코는 철강이잖아요. 근데 철강하면은 일단 중국이 살아나요. 중국이 살아나기 시작하면 전 철강이 좀 굉장히 흔, 확 올라갈 수 있다 보는데 중국 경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의 저점을 형성하고 내년은 좀 경기가 회복이 될 거라 봐요. 중국의 경기 회복 기대감이 나옴과 동시에 철강에 대한 수, 이제 수요는 올라갑니다.
음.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는 내년쯤 되면 얘는 이차전지에 철강에 뭐 일본이 더 이상 우리나라한테 뭐 반도체 수출 제한 이런 건 안 할 것 같아서 희귀가스는 뭐 사, 넘어갔는데, 네, 그 내년 되면은 이게, 이거는 양다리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인간관계는 이제 양다리 하면 안 되는데. posco홀딩스 우리가 투자할 때 이거 되게 좋죠. 두세 달이 걸쳐 있는 거.
어.
이차전지주와 함께 철강 관련주들. 그래서 오히려 그게 한 번 더 주가를 level up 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라고 봐요.
어.
그래서 저는 포, 감히 말씀드리면 posco홀딩스 지금 최근에 목표 주가 올라가는데 황제주 되지 않을까요?
오.
황제주는 갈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얘기했을 때 얼마였냐? 어, 낮았죠. 낮았습니다. <laughs> 그 최근에 뭐 어떤 어디 한경인가 그 시청자님 달아, 달아주신 리플 봤을 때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갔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이제 그쵸. 그래서 저는 오히려 황제주가 될 것 같아요.
음.
posco홀딩스 내년, 내년? 뭐 빠르면 내년이고 그렇게 멀지 않은 시점 황제주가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최근에 약간 중국에서 경기 부양 이런 시그널이 나오고 하니까 그 철강주가 막 오르면서 같이 오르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전에는 약간 이차전지 그 value로 올랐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철강이라고 한다면 너무 좀 막 그 사양 산업이고 뭐 cyclical이고 해서 완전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사실 이쪽 주식이 또 오르면 무섭게 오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엄청.
약간 좀 두 개 value를 같이 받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럼요. 그래서 이게 참 포스코는 이게, 그리고 중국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중국은 지금 막 밑빠진 물 붓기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예전으로 돌아보면은 중국은 부은 만큼 이상의 이 upside가 나와요, 항상. 그러니까 지금은 막 때려 부어서 이제 뭔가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부은 거 이상으로 항상 효과가 나오거든요, 중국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지금 부양책 쓰는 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뭐 당연히 그러니까 철강주들 예전에 중국의 건설 경기 붐이 불었을 때 전 세계 철강이 없었거든요. 진짜 철강 가격이 엄청 올라가지고 그때는 막 난리 나가, 우리나라 아파트 짓는 기업들이 막 아, 야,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할 정도였었으니까. 근데 그 정도까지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이미 많은, 너무 많은 아파트를 지었고 중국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예전에 붐이 불지 안 불지는 뭐 그때 가서 또 판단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저는 뭐 경기에 대한 부분이 지금 중국은 바닥인 건 맞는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살아날 때 지난번 뭐 말씀하셨지만 어 중국이 조금 움직여주면은 철강은 항상 이제 움직여줬었기 때문에 중국이 만약 지금 지수가 굉장히 높고 경기 상황이 굉장히 좋으면은 저는 오히려 아 이게 애매할 수도 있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왜냐하면은 이차 전지로 올라간 거를 철강이 깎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애매할 수도 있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아니죠. 지금은 이제 철강은 바닥이고 이차 전지는 아이엔지예요. 그럼 얘가 올라오면 이 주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포스코 디엑스든지 포스코 관련 그룹주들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 포인트. 예전에 지난번에도 말씀, 항상 제가 포스코홀딩스 말씀드리면 같이 말씀드리는 게, 아, 어떻게 보면 좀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예전에 포스코가 이차전지주를 부각되기 전에 이제 철강주를 말씀드리면서 어떤 말씀드리냐면, 포스코 철강 부분을 분할했잖아요. 근데 이제 씨이오가 나와서, 아, 우리 이거 분할한 거를 상장하지는 않겠습니다.
음.
물적 분할해서 상, 분할했는데 상장을 안 시켰어요. 그래서 그게 엘지엔솔과 좀 다른 점인데, 상장을 하진 않겠습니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냥 느낌, 비각적인 느낌으로 언젠가는 그 포스코 철강 부분을 상장을 할 것 같아요.
음.
포스코를 상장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포스코에 대해서는 조금 다시 생각해봐야 됩니다.
아.
근데 지금은 안 한다고 했는데, 근데 최근에 또 다행인 거는 이게 이차전지주로 많이 부각이 돼서 관심이 그쪽으로 쏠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철강을 상장을 시켜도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포스코는 만일 철강이 이제 물적 분할해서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그때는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음.
안 한다고 했으니까 안 하기를 바라는데 안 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다른 건 다 괜찮지만 철강 쪽 분할한 거를 이제 상장을 시키는 시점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데미지는 조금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상장시키고 나서 또 훅 밀렸다가 나중에 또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한번 장기적으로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그때지 않을까. 그 전까지는 포스코홀딩스는 안 건드리는 게 맞습니다.
에코프로 말고는 다른 이차전지 주식들 주가가 전반적으로 약간 조정을 받는 추세인데, 최근에는 에코프로도 원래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한 백이십만 원 선에서 약간 백십만 원 선으로 좀 내려오긴 했죠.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쌍두마차, 수직 계열화 쌍두마차라고 볼 수 있는 포스코 홀딩스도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최근에는 약간 뭐 중국 쪽에서 경기 부양 이슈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겨나면서 약간 철강 쪽 value를 또 받으면서 올라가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정확합니다. 지금 일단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일단 철강이 메인이잖아요. 철강에서 매출이 팔십오조가 나오고요.
어.
영업이익단에서는 오조 가까이 나오는데 일단 포스코가 생각보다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영업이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은 크게 큰 차이는 없어요. 매출은 뭐 칠, 팔 퍼센트 줄어들고 늘어나고 그 정도인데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이 나왔다는 거는 연간 영업이익 오조 체력이 나온다는 거고요. 지금 철강 관련돼서 엄청나게 그 공급 늘려놓은 거가 이제 더 이상은 공급을 늘리기에는 이제 중국도 소위 말하는 셧다운되는 업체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이 분기 끝나고 이제 구월 달부터 셧다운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다가 중국발 그 철강 수요도 있지만 인도발 철강 수요가 있거든요.
아, 인도요?
인도, 인도 쪽에서 포스코가 꽉 잡고 있어요.
오. 아.
인도 기준으로 아마 철강 생산량 포스코가 아마 한 육 위 정도 될 거예요.
어.
글로벌 탑 텐 안에 들어가요.
어.
오 위권인 걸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인도가 그 중국 다음으로 뭐 인구로도 그렇긴 하지만 아주 좀 그 제조업 관련돼서 굉장히 좀 소위 말해서 개발이 덜 돼 있잖아요. 굉장히 열악하잖아요.
열악하죠, 인프라가 지금. 음.
인프라, 맞아요.
네.
인프라가 열악해서 지금 인프라 세팅하기에도 어떻게 보면 초입 단계인 거예요. 인도에서. 근데 인도에서 포스코가 지금 잘하고 있는데 그게 어, 물량 기준으로는 그래도 매월까지 확인을 못 하더라도 삼 개월마다 분기별로 출하량을 체크하면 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 중국에서 엄청나게 공급을 늘려놨는데 여기서 더 이상 공급은 늘어나긴 좀 어려울 거고, 그러면 공급 늘어나는 거 뭘로 확인하냐면요, 월별 가격으로 확인하거든요.
음.
삼, 사, 오월 달에 철강 가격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유월, 칠월 달에 깨진 게 아니고요. 유월, 칠월 달에 소강 국면인 거예요. 잠깐 주춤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팔월 달부터 다시 가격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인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북미하고 유럽은 기본 인프라 까는 거 그냥 뭐 엄청 물량을 안 늘리더라도 기본 인프라 까는 것만 해도 사실은 물량 자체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 그 부분이 있고, 그 다음 또 재미난 거는 화학 업체들도 유럽 업체들이 우리 국내 업체들 약간 경쟁사 개념인데, 그 또 중국 철강 업체들 말고 또 유럽산 또 철강 제품 관련돼서도 국내 업체들이랑 약간 경쟁 관계 그런 구도가 있거든요.
음. 어.
근데 그 유럽산 관련돼서도 일부 화학 업체들 셧다운되는 것처럼 유럽 관련돼서도 셧다운되는 부분이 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물량이 생각보다 막 엄청 폭발적으로 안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가 약간 기본 정도 수요가 받쳐주면 물량이 그렇게 안 늘어나니까 철저하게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유월 달에 급격하게 바닥 찍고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약간 소강 국면인데 팔월 때부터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철강 관련돼서는 연간 일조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 체력 나오면 육조니까, 그러면 이제 포스코는 이제 완전히 이제 철강 쪽에서는 이제 본업의 체력이 회복이 됐고, 말씀 주신 대로 두 번째는 이제 포스코 관련돼서 수급적인 이슈인데, 요거 포스코 공매도 관련된 표 보시면 삼 일 전 것까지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어.
근데 줄지 않고 있어요. 구천육백억이거든요. 최고 많이 줄었을 때가 칠천억 정도까지 줄었다가 일조까지 늘었다가 다시 구천억대까지 어, 엄청나게 늘어, 늘어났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포스코 퓨처엠 공매도 잔고 보시면 여전히 팔천억이에요. 육천억대까지 줄었다가 팔천억까지 늘어났거든요. 엄청나게 치고 있는데, 근데 진짜 재미난 특징적인 거는 포스코홀딩스는 있잖아요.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도 철강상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어요. 이천십오 년, 그 다음에 가장 공급을 진짜 미친 듯이 중국에서 늘렸을 때가 이십 년, 이십일 년이거든요. 이십 년, 이십일 년에 posco홀딩스, 이천십오 년에 경기 안 좋았을 때 아랍에미리트발 채무 불이행 모라토리엄 막 선언하고 그때 십오 년, 그때, 그 다음에 이십 년 코로나 때, 요때 포스코홀딩스의 외국인 투자, 그러니까 외국인 지분율이 사십 퍼센트 초반.
아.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아랍에미리트 뭐, 그거 채무 불이행 터졌을 때가 사십 퍼센트 중반이거든요. 근데 지금 posco홀딩스 어제자 기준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이십구 퍼센트예요. posco홀딩스 들어가셔가지고요. 어떻게 들어가서 보시냐면요. 네이버 금융에서 posco홀딩스 들어가셔가지고요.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여기 이십구 점 영육 퍼센트죠.
음.
이게요, 근 이십 년 동안 역대 최저 수준이에요.
아.
그 정도로 낮은 거죠. 그럼 얘네가, 아, 그러니까 뭐 이차전지 뺄게요. 이차전지 얘기 빼고 그냥 철강의 value로만 봐도 연간 지금 오조 사천억 정도에서 육조 가까이 이익 체력 나는 회사인데, 피이알로 보면은 어, 열여섯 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열여섯 배고, 전체 글로벌 평균 철강 회사들 피이알이 한 열 배 정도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 좀 올라서 피이알이 올라왔는데, 아까 지분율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 이걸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 지분율이 평상시에 기본 정도 수준, 그러니까 원래 그냥 정상적인 수준의 지분율은 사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포스코가.
어.
근데 아까 이십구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와. 그만큼을 언젠간 채워야겠네요, 사실.
맞습니다.
어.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
정확합니다. 근데 그럼 그거를, 야, 십오 년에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을 때, 이십 년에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을 때, 그 다음에 또 한 번 있죠. 엄청 컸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이천팔 년도 리먼 브라더스. 그때 사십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까지 빠졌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포스코가 이천팔 년도는 이차전지 얘기할 수가 없었을 때죠. 이천십오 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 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포스코의 이차전지 value를 얘기할 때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부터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value를 빼고 포스코의 철강 부분만 봤을 때 외국인이 언제 그러면 지분을 다시 원상복귀 정상화하냐 봤더니 십오 년에도 그랬고 공팔 년에도 그랬고 이천이십 년에도 그랬고 이 년에서 삼 년 텀으로 정상화시키더라고요.
음.
그럼 지금 이제 너무 많이 비워놨으니까 이십구 퍼센트면은 역대 최저니까 이십 년 동안 역대 최저니까 포스코홀딩스는 외국인 지분율을 채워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음.
이차전지 value를 안 주더라도.
아.
이차전지 value를 주기 위해서 포스코홀딩스의 리튬 관련돼서 이슈가 계속 나오잖아요. 왜냐면 당장 올해 시월 달에 호주 필바라 리튬 광산 상업 생산하는 게 이슈가 될 거고, 이십사 년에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리튬 생산하는 게 또 이슈가 될 거고, 예, 캐나다 쪽에 또 리튬 광산 지분 취득한 게 있거든요. 캐나다 관련돼서 리튬 이거 우리 상업 생산 몇 년 몇 월부터 시작할 거다. 그거를 이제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발표를 하면 포스코홀딩스가 아, 우리 앞으로 계속 이차전지 소재 회사로 완전히 탈바꿈 할 거야. 그거를 해외 기관들 대상으로 아이알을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아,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외국인 시간이, 시각이 바뀔 수밖에 없다. 그러면 포스코홀딩스가 철강에서 기본 정도 수준은 해줘야지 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야, 그래도 포스코가 철강으로 안정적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 나오고 연간 그래도 오조 이익 나는 회사인데 원래 철강 기본은 해. 거기다 이차전지 모멘텀까지 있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더 관심을 가지고 더 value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딱 그런 식인 거죠. 철강이 기본 체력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에코프로가 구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최대 찍을 때는 에코프로가 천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최고 많이 올라갔을 때 최근에 데이터 보시면 최근에 칠십만 원 올라간 게 역대 최대인데 이게 이때가 그래봤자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맞아요.
음. 그러면은 에코프로 천 퍼센트 대 포스코홀딩스 백오십 퍼센트잖아요. 음. 그럼 수익률 격차만 일곱 배 차이 나거든요.
어.
말이 안 되는 게 에코프로도 사실은 이차전지 회사로 완전히 매출과 이익 숫자가 찍히는 순간부터 날아갔거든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리튬 매출이 당장 내년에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반영하고 아까 외국인 시각이 바뀌면은 포스코홀딩스가 저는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의 수익률 격차가 상당히 많이 줄어들, 그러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포스코홀딩스가 막 열 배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절대로.
음.
어, 그렇게 썸네일 다시면 안 돼요.
<laughs> 아예 아깝네.
<laughs> 포스코홀딩스, 아, 포스코홀딩스 열 배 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최소한 저는 세 배는 갈 것 같아요.
어.
예. 또 이거 썸네일 달지 마세요. <laughs> 포스코홀딩스랑 에코프로랑 수익률 격차는 확 줄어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진짜 조심스럽게 이십사 년도 이차전지 가장 주도주라고 하면 포스코 퓨처엠이 아니라 포스코 홀딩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포스코 홀딩스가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지분율이 역대 최저 이십구 퍼센트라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개인이 사서 엄청 끌어올렸잖아요, 사실은.
어. 음.
그거 아세요? 지금 어, 올해 상반기 동안에 가장 많이 판, 기관이 가장 많이 판 종목 압도적인 일 등이 포스코홀딩스예요.
음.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판. 구조 넘게 팔았어요. 구조 오천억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구조 오천억 팔고 그냥 어 포스코홀딩스 다시 안 봐. 포트에서 제외, 이게 아니거든요.
음.
전혀 아니거든요. 그 구조 오천억만 채워넣으면 저는 포스코홀딩스, 그래서 최근에 목표가 구십만 원 나오잖아요. 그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거든요. 왜냐? 심플해요. 철강으로 내는 것만 value를요, 연간 육조 영업이익 난다니까요. 그럼 육조 영업이익에 피이알 열 배만 줘도 육십조예요. 이차전지 하나도 감안 안 해도. 근데 지금 오십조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 철강 value 딱 그, 딱 준 거예요. 철강 value 준 거예요. 육조 영업이익에 구, 피이알 아홉 배 준 거거든요. 그럼 이차전지 value가 EBITDA 마진이 육십 퍼센트 수산화 리튬. 지금 수산화 리튬요, 이천삼십 년까지 원래 삼십만 톤 하기로 한 거 사십이만 톤으로 늘렸고요. 그걸 리튬 가격을 엄청 보수적으로 깎고 깎아가지고 리튬 가격 삼만 불 계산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리튬 가격 오만 불 계산하면요, 원래 대략 오만 불 계산하는 게 합리적인데 사십만 톤에 사십이만 톤에 오만 불이면 매출 이십조가 넘잖아요. 근데 마진이 오십오 퍼센트라니까요.
어.
그럼 영업이익이 거의 팔조, 구조 영업이익 들어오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하면. 근데 지금 철강으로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육조니까 이십조 매출로 영업이익 칠조, 팔조 하면은 이거 value가, 이 value가 주가가 이상한 거죠.
음.
그래서 아, 이십사 년도에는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랑 수익률 격차가 급격하게 줄어들 거고, 그 가장 큰 이유는 리튬이 매출이 찍히기 시작한 것부터 합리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에코프로가 그때부터 날라갔거든요. 열 배 갔거든요. 근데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완전 이차전지 소재회사로 탈바꿈하고 마침 외국인 수급이 완전 비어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개인은 이미 땡길 만큼 땡겼고 아마 내년은 외국인하고 기관에 의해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기관에 막 레포트가 막 나오잖아요. 지금 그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인 레포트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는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어, 포스코홀딩스는 조금 어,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크게 막 걱정 안 하고 막 가격 등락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좀 진짜 중장기로 어떻게 보면 내년에 대장처럼 움직이지 않을까.